근데 지금의 인큐베이터가 있기까지 좀 충격적인 과거가 있더라고요.
네. 네.
인큐베이터 쇼라는 단어를 저는 이 책에서 처음 접했습니다.
예, 사실 아, 어떤 기계 안을 계속해서 따뜻하고 습하고 깨끗하게 유지만 해줘도 애기들이 살아날 수 있겠구나.
어.
근데 이게 일일 사용료가 한 오십만 원 정도 수준이었대요. 이걸 사람들한테 보여주고 돈을 모금하자라고 하는 거죠. 뭐 저런 말도 안 되는 일이 있나? 어떻게 애기들을 돈벌이 수단으로 사용해? 라고 했지만 유원지 테마파크에서 이게 상설 전시관이 생기면서 무려 사십 년간이나 거기서 운영을 했는데
네. 어, 이렇게 지금까지 이제 임신과 출산에 관해서 뭐 생물학적인 진실이랄까 아니면 작가님의 경험에 대해서 들어봤는데요. 사실 이제 아이는 출산이 끝이 아니잖아요.
자, 그때부터 본 게임 시작이죠.
<laughs> 네. 그럼 이제 출산 이후에 또 중요한 파트인 양육에 대한 이야기도 한번 나눠볼까 합니다.
음. 네.
아무래도 저는 또 학교에서 학생들을 많이 접하다 보니까 최근 들어서 이제 좀 사회적으로 문제가 많이 된 출산율이 이제 낮아지고 있다.
음.
이 문제가 좀 와닿게 느끼게 되는데요. 실제로 저 학창 시절 생각해보면 한 반에 막 사십 명 넘고 막 오십 명 가까이 됐던 시기도 있는 것 같은데 요즘에 혹시 자녀분들 한 반에 몇 명이나 된다고 하시나요?
그쵸. 오. 네, 사실은 저희가 사는 곳이 좀 아이가 많은 편이긴 한데 그래도 한 반에 스무 명, 스물다섯 명 정도더라고요.
아, 아, 그렇구나.
그래서 사실 저는 진짜 밀집된 시절에 살아서 초등학교 때는 오전반, 오후반 할 정도, 그러니까 한 반이 백 명인 거예요. 백 명이라서 너무 많으니까 오십 명씩 잘라서 오전반에 한 번 하고 오후반에 한 번 하고 그런 식이었거든요.
네. 어,
그런데 제가 초등학교 입학할 때 일 학년이 팔백 명이었어요. 근데 저희 아이 입학할 때 팔십 명이더라고요. 쌍둥이 입학할 때.
정말 십분의 일이 됐네요.
예, 그래서 와, 이렇게 아이들이 줄었나?
아.
라는 생각을 하게 됐죠.
그래서 저출산 문제가 아무래도 사회적으로 많이 문제화되어 가고 있는데, 근데 이제 그거에 대한 정책이나 아니면 대책을 논의하다 보면 대부분이 이제 통계 자료나 아니면 정책적인 얘기만 하게 되는 게 일반적이긴 합니다.
음. 음. 음.
하지만 이 책에서는 모성이라는 관점에서 이 부분을 다뤄주셨더라고요.
네. 네. 사실 요즘에 제가 아이가 세 명이라고 하면은 제일 많이 듣는 말이 어, 애국자시네요. 막 이렇게 하는데 저는 그 말이 너무 불편해요. 왜냐하면 제가 이 나라를 너무 사랑해서 아이를 낳은 건 아니었거든요. 저는 남편이랑 서로 좋아했고 그리고 우리 사이에 가족을 만들고 싶었던 거고 그리고 아이가 셋인 거는 내가 이 아이를 감당할 수 있으니까 낳은 거지 감당을 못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으면 안 낳았을 거예요. 사실 그래서 첫째랑 둘째 사이가 좀 뜨는 이유도 첫째를 낳고 났을 땐 너무 힘들었거든요. 왜냐면 아이를 처음 키우다 보니까. 그래서 좀 너무 힘들어서 둘째 생각을 못하고 있다가 오 년쯤 지나니까 하나는 더 낳아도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감당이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서 둘째를 낳았던 건데 둘째가 쌍둥이로 나올 줄 몰랐죠. <laughs> 그래서 사실은 모성이라는 건 결국에 이 생물학에 내재된 그 진화, 흔히 말하는 이기적 유전자 있잖아요.
<laughs>
내 유전자를 퍼뜨려야 된다는 그 이기적 유전자가 내가 반응을 한 거예요. 내가 아이를 낳아서 키우고 싶다. 그런데 우리는 단지 유전자의 힘으로만 지배되는 존재가 아니라 나의 의지도 있고 나의 생각도 있고 나의 상황도 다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모성의 본질은 뭐냐면요. 내가 모든 자원을 투자해서 한 명의 생명을 키우는데 이 생명이 중간에 뭐 여러 가지 일로 비극적인 사건을 겪게 되면 내가 한 일들이 모두 다 수포가 되는 거고 모두 다 아무것도 아닌 일이 되는 거잖아요.
음.
그러다 보니 사실 모성의 본질은 이 아이를 내가 잘 키워낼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을 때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한다. 그게 희생이 될 수도 있고 그게 아이를 훈육하는 게 될 수도 있고 아이에게 자기 생각을 뭔가를 투여하거나 혹은 뭔가 자원을 제공한다거나 아니면 아이에게 일부러 어떤 아이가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상황을 놓여주고 거기서 자립심을 길러준다거나 다양한 방법으로 나타날 수 있지 한 가지 모습은 아니거든요. 결국에 그 모성이라는 건 인간이라는 생물학적 존재가 계속해서 이어나가기 위해서 내가 감당 가능한 수준의 아이를 낳고 그 아이를 잘 키우기 위해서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한다라는 것이 굉장히 다면적으로 표현된 건데 그게 너무 한쪽으로만 치우쳐서 또 이 그 제가 이거에 대해서는 사실은 다른 데서 한번 경향신문에 한번 칼럼을 연재한 적이 쓴 적이 있는데 어, 사람들마다 아이를 바라보는 시선이 너무 달라요.
음.
국가나 정부는 아이를 숫자로만 보죠. 돈으로만 보죠. 다음에 경제적 가치 토대를 만들어낼 수 무언가로 보죠. 이런 식으로 보게 되면 이것이 생물학적인 또는 우리 본성에 내재된 모성이라든가 아이에 대한 관점과 충돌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걸 모르고 계속해서 저출산 정책이 나오는 게 많은 분들은 뭐 별것도 아닌 혜택 같은데 그런 거 가지고 애를 낳겠어 생각을 하게 되는 경우가 너무 많은데 왜 그게 끊임없이 그렇게 반복이 되는지 그게 결국에는 모성이라든가 다, 다음 세대에 대한 관념이 너무 한쪽으로만 치우쳐져 있어서 이 다채로운 면을 보지 못하는 게 이런 그런 서로 간의 오해를 불러일으키는 게 아닐까 생각이 들어서 되게 안타까워요. 정말 출산을 높이고 싶으면 좀 저, 좀 더 이 본질적인 것을 건드려야 되고요. 사실 가장 본질적인 건 그거예요. 엄마들은요, 내 아이가 어른이 될 때까지 무사히 내가 잘 자라고 이 아이가 행복하게 자랄 수 있을 때 아이를 낳거든요. 근데 내일이 불투명하고 <laughs> 무슨 일이 생길지 모르고 불확실하면 안 나올 수밖에 없어요.
음. 아이가 행복하고 건강하게 자라길 바라는 게 사실 모성의 근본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음. 네.
모성을 충분히 발휘할 수 있을 만한 환경과 그다음에 뭐 정책과 이런 것들이 잘 마련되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음. 네.
어, 저출산 해결에 관해서 이제 의학적으로는 인공자궁이 종종 언급되곤 합니다. 영화 같은 데서 또 에스에프 소설 같은 데서 나올 법한 이야기이긴 한데 이론적으로 이게 정말 가능한 일인지 그리고 또 기술이 또 어느 정도 진전이 있는 건지 이런 게 또 궁금하기도 해요.
사실 지금도 이제 보조적인 건 있죠. 인큐베이터라고 해서 보조적인 게 있고, 사람으로 치면 인큐베이터에서는 생존할 수 없던 아주 이른 시기에 양의 태아를 출사, 꺼내서 이제 바이오백이라고 해서 양수와 비슷한 물이 들어있는 그 주머니에 넣고 산소와 영양분을 공급하면서 키우는 과정을 성공을 했거든, 어느 정도. 그래서 사실은 뭐 불가능하진 않은데, 제가 계속 얘기하지만 임신 출산이 전부가 아니라니까요. 태어난 다음에 아이를 키우는 게 본 게임인 거고, 인간은 굉장히 느리게 자라요. 아이만 태어났다고 아이를 키울 사람이 없는데 저 아이가 잘 자랄 수 있을까요? 결국 인공자궁의 문제는 정말 아이를 갖고 싶은데 여러 가지 이유로 아이를 못 가지는 분들이 계세요. 왜냐하면 뭐, 뭐 몸에 병이 있다든가 아니면 너무 일찍 조산했다든가 해서 아이를 잃을 수밖에 없는 분들을 위한 보조적인 수단인 거지, 저출산 해결 정책에 대해서는 도움이 안 돼요. 그럼 저렇게 태어난 애들 도대체 누가 키울 거냐고요.
그쵸.
네.
애초에 출산 과정이 싫어서 아이를 안 낳는 게 아닌데요. 그쵸.
그쵸. 그러다 보니까 저거, 저만큼 그러니까 정말 단편적으로 보는 거가 이게 대표적으로 잘못된 <laughs> 관점이라는 거죠.
<laughs> 네, 맞습니다.
음.
어, 이렇게 자궁 역할을 보조하는 장치로 이미 있는 것 중에 인큐베이터 말씀해 주셨는데요.
음. 음.
책을 보니까 작가님께서도 정말 어린 시절에 인큐베이터를 경험하신 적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뭐 저는, 저는 <laughs> 기억이 안 나지만 <laughs> 저도 이제 그 한 예정일보다 한 달 일찍 태어나서 이제 저체중아였거든요. 그래서 인생 초반을 그 인큐베이터로 보냈는데, 그래서 엄마가 가끔 얘기하세요. 그렇게 조그만 애가 컸다, 잘 컸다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인큐베이터라는 건 결국에는 어, 엄마 뱃속에서 조금 더 있어야 되는 아이들이 일찍 태어났을 때 그 아이들을 가급적이면 세상에 적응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장치이고 굉장히 필요한 장치인 거죠.
<laughs>
네.
세상에 나아갈 수 있도록 준비해, 준비를 시켜주는 장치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네. 그쵸.
근데 지금의 인큐베이터가 있기까지 좀 충격적인 과거가 있더라고요.
네. 네.
인큐베이터 쇼라는 단어를 저는 이 책에서 처음 접했습니다.
예, 사실 저도 이제 인큐베이터의 자료를 정리를 하다가 어, 사람들이 이런 일도 했구나 <laughs> 라는 건데, 이제 원래는 이게 부화기, 이제 병아리 부화기 아시죠?
<laughs> 네.
달걀을 따뜻한 데 놓으면은 달걀이 부화되는 것처럼, 네, 네, 한 번씩 굴려주고 하는 거 하면서 그거에서 사실은 이게 시작이 됐는데요.
맞아요. 때 되면 이렇게 굴려주고 온도 맞춰주고. 네.
어, 초기에는 어, 어떤 거였냐면요. 신생아들이 일찍 태어나는 경우에는 별다른 이유가 없이 이렇게 죽는 경우가 좀 있는 거예요.
음.
보통 병이 걸린 것도 아니고 욕먹은 것도 아닌데 아이들이 자꾸 사망해서 왜 그런가 봤더니, 보니까 엄마 뱃속에 있을 때 항상 따뜻한데 아이는 체온도 적고 그러니까 사실 체온 조절이 잘 안 되는 게 아닐까 싶어가지고 처음에 생겨난 건 뭐냐면요. 이렇게 밀폐된 상자에다가 밑에 뜨거운 물통을 넣어서 따뜻한 수증기가 이 상자 안에 가득 차게 했대요. 근데 요것만으로도 이른둥이들 사망률이 사분의 일 정도 줄어들었다고 해요.
와.
그러다 보니까 아, 어떤 기계 안을 계속해서 따뜻하고 습하고 깨끗하게 유지만 해줘도 애기들이 살아날 수 있겠구나.
어.
근데 이게 십구 세기 말, 뭐 이십 세기 초의 기술력으로는 이걸 계속 돌리기에 돈이 너무 많이 들어가는 거예요. 어느 정도였냐면은 지금으로 환산하면은 일 일 사용료가 한 오십만 원 정도 수준이었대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보통 인큐베이터 들어간 아이들은 보통 짧게는 몇 주, 뭐 길게 몇 달씩 들어가야 되는데 이걸 감당할 수 없는 부모들이 너무 많았던 거죠.
아.
그러다 보니까 이 마르틴 쿠니라는 분이 계세요. 이분은 사실은 어디서 보면 의사라고 하는데 자료를 조사해 보면 그러니까 의대를 다닌 건 맞는데 의학 박사 자격이 있는지는 잘 모르겠다라는 어쨌든 간에 그런 분이셨는데 이분이 생각을 한 거야.
음.
이 아이들 어떻게 하면 살릴 수 있지 않을까? 그런데 기계는 있어.
음.
아이들을 넣으면 살, 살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돈이 너무 많이 들어. 돈을 어디서 구해올까? 라는 걸 하다가 이걸 사람들한테 보여주고 돈을 모금하자라고 하는 거죠.
아.
그래서 그 과학 박람회에다가 뭐 인벤토리움 혹은 베이비 해처리라는 기계들을 쭉 만들고요. 거기에다가 이제 고가의 인큐베이터 장비를 갖다 놓고 아이들을 거기 넣어서 아이들이 정말 요만한 아이들이 그 커다란 기계, 지금은 인큐베이터가 작지만 당시는 엄청나게 컸거든요. 커다란 그 안에서 살아나려고 애쓰는 모습은 사실 굉장히 감동적이에요. 그걸 보는 대가로 사람들이 돈을 받았어요.
음.
근데 이 돈이 이 분이 개인적으로 이용한 게 아니라 그 돈으로 이 아이들을 살리는 데 썼죠. 근데 생각보다 이게 사람들이 되게 인-, 궁금했었대요.
음.
그리고 보고 싶어 했었대요. 그래갖고 처음에는 일시적인 수준을 하다가 나중에는 이게 미국의 이제 코니 아일랜드라는 일종의 지금 생각하면 놀이공원이거든요. 네, 유원지 테마파크에서 이게 상설 전시관이 생기면서 무려 사십 년간이나 거기서 운영을 했는데 사십 년간 사람들이 꾸준히 와서 돈을 내고 그 아이들을 받고, 그런데 이것이 사실은 지금 생각해보면은 뭐 저런 말도 안 되는 일이 있나, 어떻게 애기들을 돈벌이 수단으로 사용해?
유원지, 네. 음.
라고 했지만 거기서 살아난 아이들이 수천 명이거든요. 그 기술, 기술을 통해서 실시.
음. 하긴 사십 년이니까, 네.
네, 그리고 실제로 쿠니의 딸도 거기에 들어갔었거든요. 며칠 전에 태어나서. 그래서 방법은 모르겠어요. 잘못됐을 수도 있지만 어쨌든 수많은 아이들을 살리면서 그 과정에서 또 인큐베이터의 중요성이 사람들한테 알려지기 시작한 거죠. 어, 그, 그렇게 일찍 태어난 애기도 포기하지 말고 인큐베이터에 넣어서 키우면 키울 수 있어. 건강한 아이를 잘 자랄 수 있어 라는 걸 사람들이 인식을 하면서 이게 단순히 쇼가 아니라 하나의 완벽한 그런 그 의학적인 처치로 안정적으로 자리 잡게 되면서 이제 쇼는 끝나고 이게 정식 의학적 절차로 다 넘어갔다고 합니다.
음. 아.
네.
어, 양육의 얘기 계속하고 있는데요.
네.
어, 작가님은 쌍둥이를 키우시다가 또 하긴 또 위에 또 한 아이가 더 있으니 아이들이 셋인 상황에서 본인의 또 일도 하셔야 되고 그다음에 가정도 꼭 돌보셔야 하고 이런 상황이 너무 힘드셨을 것 같아요.
네. 그쵸. 네.
그러다 보니까 책에서 이제 작가님의 어머님께 에스오에스를 청하는 장면이 묘사가 되더라고요.
아, 예, 사실.
그래서 실제로 이런 장면이 주변에서도 많이 찾아볼 수 있고 또 미디어에서 많이 보게 되는데 육아를 온전히 혼자 하는 건 너무 어려운 일이어서 양가 어르신, 뭐 할머니나 외할머니께서 육아를 도와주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일어나는 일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이거를 인간 여성의 어떤 폐경 혹은 완경이라고도 부르는데 이것과 연관지어서 해석할 수 있다고요.
음, 사실 이제 많은 문화인류학자들이 그냥 수렵 채집인 사회, 그러니까 문명화되지 않은 사회에서 대부분 아이의 주된 양육자는 엄마고 그 엄마를 도와주는 보조 양육자들은 아빠보다는 할머니이거나 아니면 엄마의 여자 형제들, 즉 이모들인 경우가 상당히 많다라는 연구 결과가 계속 많이 있었거든요.
음.
그리고 또 하나가 뭐였냐면요. 왜 여성은 보통 이제 자연 상태에서 많은 동물들은 죽을 때까지 자손 번식을 하거든요. 인간의 남성도 마찬가지고 가능성은 떨어진다고 하지만 불가능하진 않거든요. 근데 여성의 경우에는 대부분 오십 세를 전후해서 이제 월경이 끊기고 더 이상 임신, 배란이 끊기고 더 이상 임신이 안 되는 상태가 되는데 그 상태로 한 삼, 사십 년 더 사시거든요. 그래서 이게 왜 이럴까? 왜 그 다, 삼, 사십 년이면은 그때 아이를 낳아도 그 아이가 성인이 되는데 충분한 시간이거든요. 근데 왜 그 시간을 남겨놓고 더 이상 아이를 낳지 못하게 생식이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끊기는가라고 했는데 이것에 대한 연구가 굉장히 많은데요. 수렵 채집인 사회가 아니라 발달된 현대 서구 사회에서 실제로 태어난 아기가 무사히 성인이 될 때까지 작용할 수 있는 조건들, 그래서 뭐였냐면요. 첫 번째, 외할머니가 양육에 참여하는가. 이것도 되게 중요하고요.
<laughs>
두 번째 더 중요한 것도 또 더 웃긴 게 뭐냐면요. 외할머니가 근처에 사는가.
아.
이것도 요, 요식이 돼요. 왜냐면 멀리 살면 그만큼 도와줄 수가 없잖아요. 또 외할머니가 있는가.
아.
이것도, 이거 자체로도 꽤 아이들, 아이들 생존에 영향을 준다는 그런 통계 수치들이 있거든요. 근데 사실 이게 왜 그러냐면요. 예전에도 인간에게 완경이 있었는지 모르겠는데 옛날에는 사실 인간 수명이 이렇게 길지 않았기 때문에 아마 그 당시 사람들 입장에서는 죽을 때까지 아이를 낳을 수 있다는 생각이 들 수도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인간의 아이를 키워보시면 아시겠지만 태어난 아이는 너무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laughs> 정말 아무것도 못해요. 놔두면 그냥 죽을 거예요. 그리고 그 아이가 제 손으로 걷는데도 일 년이 넘게 걸리거든요. 그런데 자기가 스스로 먹을 걸 찾아 먹는 데는 몇 년이 걸릴지 모르거든요. 그러니까 그 사이에 계속해서 이 아이한테 뭔가 자원을 투자하지 않으면 아이는 생존할 수가 없어요. 그걸 이제 보통 자연계에서는 십 년 정도를 돼야 그래도, 그래도 살 수 있다 생각을 하는데, 그렇다면은 여성들은 지금 아이를 낳는 게 문제가 아니라 최소한 내가 이 아이를 십 년은 걷어먹어야 된다라는 생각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런데 오십 세쯤 되게 되면 몸도 늙어요. 나 먹고 사는 거 플러스 저 아이를 먹여 살리는데 이걸 등에 지고 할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을 하게 되면 깝깝해지거든요. 여기서 이제 딸하고 아들이 달라지는데요.
어.
딸이 낳을 아이는 확실히 내, 내, 내 피를 맞은 손자가 맞아요.
아, 어,
왜냐면 내 딸이 나, 내가 낳은 딸이고 그 딸은 자기 몸에서 아이를 낳을 거니까. 근데 아들은 본인이 아이를 못 낳기 때문에 다른 짝을 구해야 되는데 그 짝에 나온 아이가 높은 확률로 내 피를 이어받았겠지만 안 그럴 수도 있거든요.
어, 일부의 배라는 배 이야기랑 연결이 되네요.
어, 네. 그러다 보니까 이쪽에 투자를 하는 게 내 유전자가 물려주는 게 훨씬 더 가능성이 높은 거잖아요.
<laughs>
확실하니까.
어.
그래서 실제로 가는데 이런 과정이 그래서 사람한테만 일어나는 건 아니라고 해요. 그러니까 어떤 동물한테 또 일어나냐면 어, 몇몇 종류의 고래한테서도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 거거든요. 왜냐하면 고래도 실제로 그 성장하는 시간이 좀 많이 걸려요.
아.
혹시 그 울산에 그 바위에 암각화 있는 거 아시죠?
어, 반구대. 네.
반구대 암각화. 거기에 보면은 고래가 나오거든요. 근데 고래가 자, 그림을 자세히 보시면 아시겠지만 고래 등에 조그만 고래들이 엎여 있어요.
<laughs>
고래가 그, 등을 업고 있을 때 많은 사람들이 저게 뭐지? 이렇게 했어요. 근데, 근데 실제로 고래가 이런 걸 하거든요. 뭐냐면 고래는 포유류잖아요.
네.
폐로 숨을 쉬어야 돼요. 물속에서 숨 못 쉬어요. 그래서 왜 아이가 태어나면 처음에 등 쓸어주면서 울게 만드는 게 울어야 폐가 펴지면서 스스로 호흡을 할 수가 있거든요. 이걸 안 울으면 폐가 펴지질 않아서 아이가 숨을 못 쉬어서 이제 비극이 일어날 수가 있기 때문에.
음.
그런데 고래는 물속에서 출산한단 말이에요. 물론 어, 새끼 고래는 움직일 수는 있지만 지금 막 태어난 애기들은 아시겠지만 좀 어리바리해요. 물속에서 계속 잘 못 올라갈 수 있다면 헤엄치질, 헤엄을 잘 못 칠 수 있단 말이에요.
네. 어.
근데 물속에 계속 있게 되면 호흡곤란이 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고래가 출산할 때 보통 주변에 다른 고래들이 지키고 있다가 출산을 하면 이 새끼 고래를 등에 업고 이렇게 올라간대요. 숨 쉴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건데 그 고래가 누군지를 살펴봤더니 대부분의 경우 그 고래의 외할머니 고래거나 아니면 그 고래의 이모 고래들이 이걸 도와준다고 해요.
와.
그래서 이런 관점에서 보면 태어난 개체가 유아 시절이 길고 그다음에 태어났을 때 스스로 뭔가 도움이 없으면 생존하기 어려운 경우에는 반드시 주변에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한데 엄마도 도움을 주겠지만 엄마는 지금 출산을 거치고 굉장히 힘들잖아요. 그럼 주변에서 다른 사람들이 도와주는 게 아이의 출생, 이 생존율과 자, 나아갔던 이 집단 전체의 번성을 도와주는데 굉장히 도움이 되거든요. 근데 그것을 진화적으로 가장 적합한 게 이제 외할머니나 혹은 이모들이었기 때문에 같이 이런 공동체 이루면서 살아가면서 그 과정에서 굳이 뭐 나이 들어서까지 아이를 낳았, 낳아야 되는가라는 생각에 그런 현상들이 진화가 되지 않았을까라고 해서 요것은 이제 할머니 가설이라고 실제 진화 인류학자들이 얘기한 가설입니다.
음.
저희 또 많이 사용하는 표현 중에 또 아이를 돌보느라고 뭐 등골이 휜다, 뭐 허리가 휜다 이런 표현 많이 쓰잖아요.
네. 네. 음.
이 책에 사실 재미있는 장면들이 참 많이 있는데 저는 이 부분도 되게 재밌었어요. 허리가 휜다라는 게 그냥 관용적으로 쓰는 표현이 아니라 정말 생물학적으로 임산부의 몸에서 배가 갈라지고 허리가 휘는 신체 변화가 일어난다, 이런 것들이 되게 재밌었거든요.
네. 음. 네.
그래서 소개해 주신 연구 보면은 이게 나오는 부분에 만삭의 임산부들이 넘어지지 않고 걸을 수 있는 이유, 이것을 과학적으로 설명해 주신 부분이 있었습니다.
음. 네. 네, 사실 전 아까 쌍둥이 임신했다고 했잖아요. 쌍둥이는 보통 임신 육 개월 정도 되면 단태아의 만삭을 넘어서거든요. 근데 거기서부터 삼 개월 동안 더 배가 나와요.
아.
계속. 그러다 보니까 나중에는 자기 발이 보이는 게 아니라 아예 땅이 안 보여요.
아.
그런데도 걸을 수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여성과 남성이 뭐 약간의 신체적 차이가 있다고 하는데 등뼈의 모양도 다른 게, 특히 허리뼈의 모양이 남성들은 원통형인데요. 여성들은 사다리꼴이에요. 그리고 사다리꼴이면 아무래도 가-, 사이 간격이 있잖아요. 그래서 배가 나왔을 때도 좀 더 허리가 유연하게 휩니다. C자형 커브라고 하시죠. 보통 C자형 커브로 휘면서 이게 아치형이 되면 균형 잡기 훨씬 쉬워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넘어지지 않게 되고요.
음.
그 다음에 왜 배가 점점 점점 나오잖아요. 근데 혹시 왜 운동하다가 다쳐서 근육 찢어져 보신 적 있으세요? 되게 아프거든요. 그런데 배가 이렇게 나오게 되면 근육이 감당할 수 있는 수준을 벗어나요. 그래서 이제 피부도 막 갈라지면서 튼살이 생기는데 마찬가지로 근육도 그래서 버티다 보면은 찢어질 수밖에 없거든요.
어.
근데 찢어지면 큰일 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복직근 분리라 그래갖고 배 가운데에 근육이 일부러 벌어집니다. 찢어지는 게 아니라 스스로 아예 틈이 생겨서 이렇게 벌어져요.
어.
그래서 거기 이렇게 틈이 생기는데요. 이게 임신했을 땐 잘 몰라요. 왜냐면 배가 나와 있으니까. 근데 출산하고 나면요, 배가 이렇게 다 가운데가 쏙 <laughs> 들어가는 일이 벌어지는데 되게 신기했거든요.
아.
정말 배가 갈라져 있구나라고 하는데, 그래서 처음에 아기 낳고 이제 나중에 출산 후기에 보면은 배가 갈라졌는데 이게 붙지를 않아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시간이 지나면 다시 돌아옵니다.
어. 하긴 항상 너무 궁금했던 게 배가 이만큼 불어나는데 아이가, 아이가 태어나고 나면 다시 원래대로 또 회복들을 하시잖아요.
음. 음. 음.
그럼 이만큼 늘어났던 피부는 다 어디로 가는 거지? <laughs> 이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들어갑니다. 신기하죠? 저 쌍둥이라서 정말 많이 나왔거든요.
네. 어, 너무 신기해요.
들어갔잖아요.
<laughs> 너무너무 신기해요. 이렇게 또 들으면 또 신기하긴 한데 또 막상 언젠가 경험을 하게 되면 또, 또 허둥지둥하고 또 이러겠죠? 그래서 아무래도 막 되게 이걸 척척척척 해내시는 분들보다는 좀 당황하기도 하고 때로는 놀라기도 하고 많이 막 아프기도 하고 이런 경험들을 더 많이 하시지 않을까 이런 우려가 되기도 하는데요.
음.
뭐 아버님들도 마찬가지시겠죠. 그것을 옆에서 또 많이 도움을 주셔야 하고 또 지켜보는 마음도 편치 않으실 것 같다는 생각도 듭니다.
음.
이렇게 어려운 일을 해나가야 하는 어, 후배님들에게 엄마 선배로서 이 시대를 살아가는 어머님들 그리고 아버님들 혹은 엄마 아빠가 되기를 고민하는 많은 분들에게 꼭 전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으시다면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음. 음. 제가 아이를 낳고 키우면서 가장 먼저 느꼈던 건 뭐였냐면요. 난 지금까지 내 몸만 하나 지키면 된다고 생각했었는데 그게 아니라 지켜야 될 정말 굉장히 사랑스럽지만 굉장히 나의 시간과 자원을 무지하게 잡아먹는 존재가 생긴 거잖아요. 이걸 보듬고 가면서 살아야 된다라는 걸 통해서 혼자는 못 사는구나, 사람은. 함께 살아가는 존재인 거구나라는 걸 정말 처음 깨달았고요. 두 번째는 이런 말을 하면 좀 이렇게 저를 되게 이상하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저는 어쨌든 간에 살아오면서 아, 내가 노력하면 다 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고 살아왔거든요. 근데 아이는 아니더라고요. <laughs> 내가 원한다고 생기는 것도 아니고 내가 낳고 싶을 때 꼭 아이가 그때 태어난 것도 아니고 태어난 아이가 내 맘대로 자라지도 않아요.
음.
뭘 느꼈냐면은 아, 세상에는 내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는 존재라는 게 있구나.
아.
근데 그거를 끌어안고 가야 되는구나. 그럼 나는 어떻게 변해야 되는 걸까? 라는 생각을 하면서 내면이 굉장히 많이 변했어요. 그전에는 나 혼자 잘난 맛에 살았, 살아왔다면 이제는 아, 사람들하고 도움을 줄 줄도 알고 도움을 받을 줄도 알고 세상을 바라보는 시각이 굉장히 다채로워지고 조금 더 성숙했다는 느낌이 들거든요. 그리고 제가 인간으로서 한 단계 나아갔다는 생각이 좀 들어서 저는 그 경험이 저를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들었다고 생각이 들어요. 아, 엄마가 되실 분 혹은 아빠가 되실 분? 안 됐지만 되게 힘드실 거예요. <laughs> 앞으로 그 과정에서 정말 많은 일을 겪으실 거고 무엇을 상상하시는 그것보다 더 많은 일이 일어날 거예요. 하지만 그 경험을 통해서 나라는 인간이 조금 더 나은 인간이 될 수 있고 조금 나은 사람이 될 수 있다라는 건 정말 확실한 것 같거든요. 그래서 너무 두려워하지 마시고, 그리고 그 과정에서 누구나 엄마 아빠는 처음 돼봐요. 그러니까 당연히 실수가 있고 당연히 틀리고 당연히 당황하고 당연히 우왕좌왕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걸 조금 더 여유롭게 보아주는 사회적 시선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살아가기 위한 또 서로를 이해하는 방법 또 이런 관점에서 보다 보니 아이만 성숙하는 게 아니라 그 과정에서 부모님들도 성숙해 가시는 과정이 아닐까 싶습니다.
음. 그쵸.
마지막으로 이 책의 한 문장을 한 번 더 꼽아주신다면 어느 문장일까요?
사실 이걸 전반 처음에 받고서는 이제 감동 문장을 뽑으라고 했는데 받았는데 본의 아니게 지금 이 감동을 <laughs> 파사삭 그, 그 무너뜨리는 굉장히 냉정한 이야기가 될 것 같거든요. 이걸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하는데 그래도 하겠습니다.
네.
네, 일단 이제 이 책이 이백칠 페이지 나온 건데 아까 나온 모성에 대한 이야기거든요. 모성이란 자신과 자신의 아이와 그리고 나아가 이 아이가 낳을 미래의 아이들의 생존까지를 목표로 하는 냉정한 서바이벌 프로젝트에 투입된 참여자가 어, 한정된 자원을 최적으로 운용해서 최대의 생존율을 만들어내기 위해 취하는 다양한 그런 전략들의 집대성입니다. 그러니까 모성이라는 것은 그때 사람은 더 이상 자연 상태만 살아가지 않기 때문에 모성이란 것도 본능적인 부분에 더해서 학습으로 배운 것, 경험으로 얻어진 것, 혹은 윤리적 의식으로 지켜야 하는 것들이 모두 포함되어야 되는 아주 다채로운 그런 것이라는 거죠. 이 문장을 선택한 이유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모성을 너무 단편적으로 바라보게 되면 어, 출산율에 대한 모든 정책이 왜 실패하는 건지처럼 서로 간에 오히려 갈등만 증폭시키게 되거든요.
<laughs>
그래서 모성을 좀 더 다채로운 방향으로 바라보고 그 다채로운 것들을 하나하나씩 깊이 유기적으로 연결시킬 수 있어야 우리 사회가 뭐 당면한 문제도 해결하고 앞으로 이 사회도 조금 더 안정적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가지고 왔는데요. 어, 너무 냉정한 얘기다 보니까 <laughs> 아까 얘기했던 그 감정, 감성을, 그 감동을 이렇게 파괴하는 얘기가 될 수, 될지도 모르겠다라는 생각이 좀 약간 걱정이 됩니다.
아닙니다. 오늘 여러 가지 말씀해주신 덕분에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사실은 임신과 출산하면 이제 사람마다 뭐 느끼는 것들이 다르긴 하겠지만 한편으로는 굉장히 감동적이고 신비로운 면만 생각하는 부분도 있고, 어떤 쪽에서는 너무 그거를 뭐 생물학적 이론으로만 생각할 수도 있고요.
네. 음. 음.
또 어떤 쪽에서는 뭐 숫자, 통계, 그 다음에 뭔가 말씀하신 대로 막 미래의 어떤 일꾼 이런 관점으로만 보기 쉬운데 어떤 부분만을 고려하는 건 다 문제인 것 같아요. 그 모두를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뭐 감동적인 부분도 좋지만 정확한 어떤 뭐 이론적인 부분도 판단을 해야 하고, 당연히 숫자나 통계 같은 정치적인 부분도 고려가 돼야 되고요.
음.
그래서 모든 게 균형 잡힌, 말씀하신 것처럼 다채롭게 반영이 되고 서로 이해를 해나가는 방향으로 잘 꾸려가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음. 네.
그러면 오늘 작가님 모시고 정말 어, 많은 얘기 나눠봤는데요.
네.
오늘 출연하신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어, 사실은 이 책이 나오고서 굉장히 여러 곳에서 이제 그 홍보를 했는데, 어, 알라딘의 이 만권당 티비를 보시는 분들은 어떤 점으로 사실 이 책을 보시게 될지 상당히 궁금해요. 근데 어쨌든 저, 제 개인적 입장에서는 안주현 선생님 만나서 반가웠고 여기 계신 분들 만나서 굉장히 즐겁게 촬영할 수 있어서 제가 하고 싶은 얘기 다 하고 간 느낌이라 굉장히 만족스럽고요. 어, 제 얘기만 듣지 마시고 책도 좀 읽어주시고요. 작가로서 네, 책도 좀 읽어주시고 <laughs> 책 안에는 조금 더 다양한 이야기들이 있으니까 조금 더 함께 이야기를 나눠주시면 좋고요. 그리고 참고로 이 책은 엄마 생물학이지만 가로 열고 아빠도 <laughs> 들어갑니다. 그래서 엄마가 읽으시고 아빠한테 선물하시면 좋은 책입니다.
어. 와, 엄마 아빠 생물학 좋은 책입니다.
네.
함께하면 지식이 늘어나는 안주현의 지식세포들. 다음에도 새로움 가득한 과학 지식 들고 찾아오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